자, 김장 처리. 전라도는 좀 늦게 하니까 서울 지역처럼 이렇게 빨리빨리 안 해서 완전히 무슨 꽃송이처럼 그냥 엄청나네, 엄청나.
이야, 여러분 배추 절구고 있습니다. 배추가 그냥 손이 절구는데도 이렇게 많이 가요. 우리 가정집에서 소량으로 조금씩 하더라도 해야 될 게 굉장히 많고 작업 과정도 또 굉장히 많은데 일일이 밭에서 심어서 작업해갖고 또 선별해서 또 소금 뿌리고 자르고, 예, 보통이 아닙니다. 이렇게 또 꼭다리는 꼭다리대로 띄고요. 조금 못난이 배추들은 또 걸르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계속해서 요렇게 절임 배추가 여러분들 탄생이 됩니다. 한 이틀 절구죠. 요 상태에서 한 이틀 정도 절궈서 포장을 해서 또 요렇게 나갑니다.
야,
아주 마음마 양마 대결이야.
밑에가 안 돼.
바닥에가 깊어갖고 지금 양념이 원체 많아 본게.
여기 옆하고 있잖아.
아이고 세상에, 김장 한번 하는 게 이렇게 힘들어.
삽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내년에는 막삽을 쬐까는 건 사야 되겠구나.
해야 돼.
응.
하나 씻어갖고 하면 안 돼.
내년에 돼.
수박 하나 씻어서 해야 돼.
이제 누가?
낀다.
아이, 그거 바구니 안 해, 안 해, 안 해. 바구니 안 해.
나이배는 싱거운데? 안 싱거워?
안 된 거야.
세상에.
맛있다.
안 싱거운데 물 빠지면 싱거울 것 같은데.
싱거워. 색깔 좀 더 보자.
지금 그래 좀 간간해야 되지 않은가? 양념은 진짜 맛있다.
나는 이래야 좋아. 응?
양념은.
난 짜면 싫어. 마늘 한 개 더 부숴야 된디, 마늘.
아, 맛있다.
어? 마늘 지금 하나도 안 였지?
예.
얼른 마늘 한 개 더 부숴버려라.
안 맞추.
김장하고 있습니다.
예.
우리 요렇게 맛있게 해갖고 아들들도 주고 며느리한테도 보내주고 해서 아이고,
저는 딸도 두고, 어, 장사,
이렇게 시골에서 농사 지어갖고 보내주면 우리 자식들이 명절에 와갖고 또 맛나게 먹었다 그러면은 또 기분 좋고
음, 음,
수육이랑 삶아서 이렇게 김장을 맛있게.
음.